방송 도중 실시간으로 욕먹은 최욱의 반응 들어보시죠.
갈등 없어야 돼요.
갈등 얘기할 필요도 없고 이제는 성과만 우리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음. 네, 맞아요. 음음. 그래서 종편에서 자꾸 이 문제 가지고 갈등을 부추겨요. 예.
부추기지?
그래 그걸 강조해 가지고 예.
아이고 진짜 그런 우려는 성과로 불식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예, 요 부분은 이제 당분간 저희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네.
예, 당분간은 요거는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아, 많은 분들이 백해룡 경정 수사팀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라고 하시네요.
음. 계속 얘기하라고요?
예. 아, 야, 이렇게 막 욕까지 올라옵니다.
어? 뭐라고?
와, 이거 다시 한번 또 제가 검토합니다.
<laughs> 예.
아, 안 한다고 그러니까.
네. 예.
음.
아하.
이게 제가 뭐 짧은 생각으로는 자꾸만 이렇게 하면은 아, 갈등만 부각되고 본질은 사라지고 수사 동력은 약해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서, 왜냐면 일단락은 전 됐다고 봤는데 무슨 일단락이 됐냐고, 너 혹시 마약 사범 아니냐 <laughs> 지금 난리가 났어요.
맞아요. 음음. 그쵸. 약해지고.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아, 진짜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그러네요. 아 진짜로.
네. 어.
어쨌든 지켜보고 나서 그 결과를 보고 또 얘기하죠. 그러면 될 것
네.
예.
같습니다.
저는 월요일까지만 지켜볼 생각이었습니다. <laughs> 월요일부터 할 생각이었으니까.
<laughs> 참고로 아.
네, 너무 아 진짜 제가 이, 솔직히 내가 이거 제일 많이 다루지 않았나?
그렇죠.
솔직히 관심도 안 가질 때 내가 그 대검에서
예.
음.
합동수사팀 만들었을 때 내가 백해룡 경정 연결해가지고 이거
예.
그렇지.
어떻게 심우정이 우리가 의심하고 있는데 심우정이 수사팀을 꾸리냐고 난리친 게 나야.
예.
아.
야, 근데 나를 마약 사범으로 몰아버린다고.
예. 여러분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당분간이라는 말은 삼 일 정도를 뜻합니다. 예.
월요일까지예요.
신뢰받는 언론인인데.
네, 그렇습니다.
예.